얼마 전 머슬마니아 한국인 최초 세계 챔피언으로 유명한 양호석 씨가 폭행을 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보통 폭행도 아니고 아주 심각하게 때렸더라고요. 이렇게 양호석 씨는 평소 형제처럼 지냈던 차오름 씨를 심하게 폭행했고 상해를 입힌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검찰로 송치된 상태고요. 양호석 씨는 인스타그램에서 13만 명이 넘는 팔로워가 있고 각종 방송에도 활발하게 출연한 인플루언서였는데요. 이번 일로 인해 불미스러운 일로 검색어 상위권에도 오르게 됐습니다. 이 사건을 한번 보면은 이 사건은 지난 4월 22일 밤에 발생했습니다. 차오름 씨의 증언에 의하면 양호석 씨는 새로운 피트니스 클럽을 오픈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었고 이에 따라 인테리어 설비 작업이 필요했다고 하는데요. 양호석 씨는 친한 동생인 차오름 씨에게 싸게 믿고 맡길 만한 인테리어 업자를 소개해달라고 했고 이에 차오름 씨는 친한 인테리어 업자를 소개해줬다고 합니다. 상황은 인테리어 업자와 회의가 끝난 밤에 술 한잔 하면서 발생했는데요. 소개를 해준 게 고맙다고 양호석 씨가 차오름 씨에게 술을 한잔 사겠다고 한 거죠. 그런데 술을 마시다가 차오름 씨와 사소한 말다툼이 발생했는데 이 말다툼 와중에 양호석 씨는 갑작스레 차오름 씨의 뺨을 치게 됩니다. 차오름 씨는 황당한 마음에 더 때려보라고 했고 이에 양호석 씨가 정말 본격적으로 더 때려보면서 이 폭행이 시작됐습니다. 차오름 씨는 이렇게 몇 대 더 때리기 시작한 양 씨가 본격적으로 몸에 올라타서 pounding을 이렇게 시작했고 셀 수도 없이 맞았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차 씨가 얼마나 맞았는지 그가 폭행 이후 찍은 사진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잠깐 보실까요? 양호석 씨는 이렇게 때렸는데도 분이 안 풀렸는지 술집에서 계산을 하고 차오름 씨에게 나오라고 했고 차오름 씨는 정신이 없는 상태에서 거리로 나갔는데 거리에서 양 씨의 추가 폭행이 시작됐습니다. 양호석 씨의 폭행에 못 이겨 차오름 씨는 결국 거리에 쓰러졌고 아프다고 소리 지르는 차오름 씨를 기어이 발로 한번 더 차고 양호석 씨는 그대로 떠났다고 합니다. 차오름 씨는 지나가는 행인에게 구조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차오름 씨는 양호석 씨와 10년간의 의형제라고 불릴 정도로 가까웠고 6개월 정도는 같이 살았을 만큼 친했는데요. 그런데 차오름 씨는 무자비하게 폭행을 가하고 병원에 데려가 주기는커녕 마지막으로 발로 차는 모습에 배신감이 엄청났다고 말하면서도 바로 경찰 신고 접수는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차오름 씨가 바로 접수하지 않은 이유는 마지막으로 며칠간 용서를 빌 기회를 주고 싶었다고 밝혔는데요. 그런데 용서 대신 돌아온 건 조롱과 욕이었다고 합니다. 양호석 씨는 신고를 해도 상관없고 합의를 안 봐도 상관없다. 너와 나의 형동생 관계는 여기까지인 듯하다. 서로가 너무 편하고 벽이 없다 해도 네가 형한테 하는 행동과 태도는 선을 넘었다. 형대우나 존칭을 받으려는 것도 아니었지만 형 말을 무시하고 약 올리는 너의 썩은 인성이 여기까지 온 듯하다. 한두 대 맞고 감정 없이 끝날 것을 여기까지 네가 객기 부리면서 끌고 왔다. 형 말 안 듣고 형에게 까부는 거 다 이해해줘도 넌 선을 넘었다고 장문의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이 장문의 카톡을 보고 난 뒤에야 결국 차오름 씨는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 차 씨가 병원에서 받은 진단서에는 왼쪽 안와벽 골절, 비골 골절로 전치 6주 진단을 받았는데요. 추후 차 씨가 다친 눈이 백내장으로 발전할 수도 있다고 경고한 상황이고 치아도 깨지면서 치과에서 치료도 필요합니다. 또한 성형외과 치료도 받아야 하고 합병증이 발생하면 6주 진단은 연장될 가능성도 남겨뒀습니다. 더군다나 차오름 씨의 증언에 의하면 양주병으로 맞은 머리는 미세한 뇌출혈까지 발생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양호석 씨는 양주병을 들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상황이기도 하는데요. 차오름 씨는 진실된 사과를 기대했지만 돌아온 건 모욕이었다. 10년간 이어져온 사이가 이 정도밖에 안 됐다는 게 너무 허망하고 마음 아프다며 아직도 너무 아파서 매일 이 양호석 씨가 때리던 날의 악몽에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맞은 놈은 병원에서 치료받아야 하고 때린 놈은 자기의 센터로 오픈하고 시합 준비하고 있고 내가 죽어야 그 사람이 아 내가 잘못했구나라고 생각이 들까요? 라고 말했는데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다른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때릴만 했으니까 때렸겠지. 맞을 놈이 맞을 짓 했겠지. 이런 건 두 사람 이야기를 들어봐야 한다. 뭐 아니 이렇게 두들겨 맞았는데도 그런 이야기가 나오다니 전 이해가 안 가는데요. 어쨌거나 그래서 모셨습니다. 차오름 씨가 본인이 직접 나와서 이 같은 논란에 하고 싶은 말도 있고 해야 할 말도 있다고 하는데 그 이야기를 직접 인터뷰를 통해 들어봅니다.
아직은 더 병원을 가봐야 알 수 있는 상황이라 지금 뭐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운.
네. 아, 확실한 거는 이제 신경외과 쪽에서 뇌출혈은 이제 미미하긴 하니까 수술은 안 해도 될 정도라고 하네요. 네, 그쪽에서는. 그리고 아직 정형외과는 안 가봐서 정확하게 모르겠고요.
그 뇌출혈은 말씀하신 양주병으로 맞았을 때 생기는 거야?
또한 양호석 씨는 보통 스타들이 문제를 일으키면 아주 사소한 문제에도 인스타그램을 닫거나 자숙을 한다며 더 이상의 활동을 안 하는데요. 오히려 나도 끝 식단 중 하트 하트 하고 있는데 그가 인스타그램에 집착하는 이유도 차오름 씨가 얘기해봅니다. 또한 양호석 씨 인스타그램을 보면 무릎 꿇은 채로 진실된 사과를 구하고 있던데 현실에서는 제대로 찾아와 사과 한번 안 했다는 이야기. 처음에는 조롱이었지만 나중에 기사화되고 나서야 미안하다 이러지 말자며 태도가 돌변한 그 이야기도 들어봅니다. 끝! 곧 업데이트 됩니다.